자, 구 번입니다. 자, A 내적 B를 구하랍니다. 그럼 이제 요렇게 절대값 부분이 보이는 부분들 있죠? 요거를 우리가 이제 제곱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 A 벡터, A 벡터, B 벡터의 크기가 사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일단 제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A 벡터 내적 A는, A 내적 A는 절대값 A 이렇게 쓰잖아요, 우리가. 그 요거 요 얘기가 A 벡터 더하기 B 벡터 내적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요걸 뜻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전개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더하기 A 내적 B. 근데 이게 똑같이 이렇게 해도 A 내적 B가 같으니까 이가 되겠고요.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요거는 이니까 사가 되겠고요. 이 A 내적 B 더하기 요거는 구가 되겠네요. 여기 사였었는데 제곱했으니까 여기 십육이 되겠네요. 그럼 결국에 이 에이 내적 B는 어, 여기 십삼, 삼 되겠고요. 따라서 A 내적 B는 이분의 삼 나오겠습니다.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요. 요거를 똑같이 제곱을 해줍니다. 그럼 요게 A 빼기 삼 비 벡터 내적하고요. A 빼기 삼 비 벡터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똑같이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쓰시는 거고요. 제곱 마이너스, 자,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육 에이 내적 B가 되겠고요. 더하기 구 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어, 얼마였지? 요게 사였고요. 자, 이게 요거는 요 앞에서 구했잖아요. 이분의 삼이란 거, 요게 이분의 삼이에요. 요게 이분의 삼. 그러면은 약분해서 구가 되겠고요. 요게 삼, 구, 구, 팔십일 나오겠네요. 요걸 이제 계산해 주시면은 오 빼니까 칠십육 나오겠네요. 근데 요걸 제곱한 결과가 칠십육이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루트 칠십육을 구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요게 루트 사 곱하기 십구가 될 거니까 이 루트 십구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십 번입니다. 자, 두 벡터 A 더하기 B 벡터와 A 마이너스 B 벡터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각의 크기에 연관된 거는 내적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A 내적 B는 길길 코가 될 거니까 A 벡터 크기, B 벡터 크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각의 크기를 x도라고 했었으니까요. 요걸 그냥 세타로 바꿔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구하셔야 되겠네요. 자, A 더하기 B다 라고 했었으니까 요거는 삼, 삼, 어, 마이너스 일 나오겠고요. 여기서 요거 뺐으니까 일, 마이너스 칠 나오겠네요. 그러면 요, 요 각의 크기는, 요거의 크기는, 음, 요거와 요걸 내적한 요거를 어떻게 볼까? X 벡터라고 볼게요. 요거는 Y 벡터라 볼게요. 그럼 결국 X 벡터하고 Y 벡터를 내적한 결과는, 자, 요거의 크기잖아요. X 벡터의 크기인 거니까 루트 십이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제곱하고 제곱했으니까 어, 루트 얼마가 되지? 육십오가 되나? 사십, 오십 되겠네요. 루트 오십. 자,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은 이제 내적할 건데, 요 부분은 지금 성분을 표현됐으니까 내적은 성분을 표현된 내적은 그냥 곱해서 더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삼하고 일 곱하니까 삼이 되겠고요. 더하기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를 곱하면은 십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오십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자, 이제 양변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어, 십, 오백인 거니까 십 루트 오죠. 그리고 여기 십 되겠네요. 그래서 루트 오분의 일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이에요. 자, 오피, 어, 요거는 많이 본 것 같죠? 자, 요거는 우리가 P벡터라고 정의해 볼게요. 자, 오피 벡터를 P벡터. 는 요거는 이제 A 벡터, 티유 벡터가 될 거니까, 요게 이제 벡터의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인 거니까 뭐 끝났네요, 요거는. 자, 방향 벡터가 나와 있으니까 요 방향 벡터를 가지고 우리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럼 요 기울기가 어, x 증가량분 y 증가량인 거니까 사분의 삼이 나오겠고요. 요 점을 지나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래서 y는 기울기 x 빼기 지나는 점 더하기 y점 쓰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일단 뭐 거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를 일반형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사를 다 곱하시면은 사와이는 삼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되겠고요. 자, 삼 엑스 빼기 사와이 더하기 칠. 자, 요게 요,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러한 직선이 되는 겁니다. 요게 L이겠죠. 그래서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자, 일, 영에서 거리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분모는 요거 제곱해 주고요. 제곱해 주신 다음에 루트 절대값 씌우시고 칠 들어가겠네요. 칠. 그래서 오분의 칠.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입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x도일 때, 자, 코사인 세타. 그럼 여기도 이제 그냥 세타라고 볼게요. x도를 세타라 잡을게요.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가지고 방향 벡터를 끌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앞에 있는 계수를 일로 바꿔주다 라고 했었어요. 요 앞에, 요 문자 앞에 있는 계수들을. 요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이분의 x 더하기 일은 여기가 y 빼기 여기 일이 깔려 있던 거잖아요. 그래서 y 빼기 일을 쓰시고요. 여기 마이너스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분의 x 빼기 사는 일분의 y 더하기 일이 될 거고요. 결국 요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요 직선의 방향 벡터는 삼, 일이 나오겠네요. 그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결국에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랑 똑같은 거니까요. 자, 우리가 이제 또 코사인 세타를 구하려면 내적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유원 벡터하고 유투 벡터를 내적하면요, 길길 코가 되는 거죠. 유투 벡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요. 자, 요거 내적은 지금 성분을 표현됐기 때문에 그냥 곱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은 육이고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은 일이 마이너스 일 될 거니까 여기 오가 되겠네요. 자, 요거 크기는 원점과 요 성분까지 거리가, 이 좌표까지 거리가 될 거니까 루트 오가 되겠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도 루트 십 되겠네요. 루트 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십분의 오가 되겠고요. 자, 루트 오십은 오 루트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렇게 약분할 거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